이천이십사 년 업로드된 릴스 중 조회수 천만이 넘는 영상들만 모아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조회수가 폭발하고 떡상한 릴스들이 가진 공통점들이 있었는데요. 쇼포스트라는 사이트 이용하면 이렇게 영상들 조회수들을 볼 수 있고요. 정서와 시장의 성격이 다른 외국 영상들은 제외하고, 그리고 단순히 웃긴 영상이나 뭐 연예인 영상, 방송에서 따오는 영상, 예술 콘텐츠 이런 것들도 빼고요. 수익화와 직간접적으로 관련된 영상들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조회수 천만 넘는 영상들의 공통점 일 번, 대기업, 대형 브랜드의 영상이 없습니다. 본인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홍보하는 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은 좀 계신데요. 대부분이 퍼스널 브랜딩을 겸하는 개인 사업자분들이 많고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마케팅 비용을 정말 들이부어서 영상을 만들어내는 큰 기업의 계정은 없습니다. 이 번, 구십오 퍼센트 이상 일반 스마트폰으로 촬영이 되었고 편집도 컷 편집이랑 자막, 음악 삽입 정도로 완성되었습니다. 이 썸네일을 보시면요, 에스엔에스 많이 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전문적인 디에스엘알 카메라로 찍은 것과 스마트폰으로 찍은 영상이 딱 봐도 그 감도가 다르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정말 중간에 몇 개 빼곤 대부분이 스마트폰으로 촬영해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들어가서 보시면요, 이 편집의 수준도 빠른 컷 편집 정도의 자막이나 음악, 내레이션 넣을 수 있으면 충분히 만들 수 있는 정도입니다. 삼 번, 영상의 때깔이 깔끔합니다. 카메라 렌즈 잘 닦여 있고요. 촬영 시 초점 잘 맞춰져 있고요. 자연광이든 조명이든 물체가 그림자 안 지고 잘 보이고요. 수평 수직 잘 잡혀 있고요. 카피나 자막이 있다면 아주 깔끔하고 가독성이 좋고요. 화질도 뭉개지지 않고 고화질로 잘 찍혀 있습니다. 이게 촬영에 있어서 굉장히 기본적인 것들인데요. 이런 것조차 체크가 안 되어 있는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뭔가 이상하게 콘텐츠의 이 때깔이 칙칙하고 좀 올드해 보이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이 안 잡혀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사 번, 영상의 목적이 명확하고 그것을 풀어내는 구성이 잘 잡혀 있습니다. 기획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정보면 정보, 공감이면 공감, 재미면 재미. 콘텐츠의 목적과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뚜렷하게 잡고 누구나 겪었을 만한 상황을 앞에 깔아놔서 공감을 이끌어내는지 하는 그 스토리텔링 구성이 잘 잡혀 있습니다. 팔로워 수는 관계가 없어 보입니다. 여기 계정들 들어가 보시면요, 팔로워 일만 미만 계정들도 수두룩하거든요. 이 말은 이 팔로워 수가 적어도 이제 막 만들어서 키우는 계정도 컨텐츠만 좋다면 조회수는 터질 수 있다는 얘기죠. 육 번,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렇게 조회수 천만 터진 계정들 들어가 보면요, 지금까지 업로드한 컨텐츠 수가 엄청나게 많다는 것입니다. 이게 터지는 릴스를 만들기까지 하루아침에 이룬 게 아니라 꾸준히 주기를 지키면서 최소 몇 개월, 몇 년을 해온 계정들이라는 것이에요. 뭐 오백 개, 육백 개, 칠백 개, 천 개, 천만 넘는 거를 한번 만들었다고 해서 다른 영상들도 다 백만은 기본으로 깔고 가고 뭐 올렸다 하면 오백만, 칠백만 터지는 게 아니라니까요. 이게 진짜 어느 정도 이 전략적으로 만드시는 분들이 올리면 몇십만 정도는 곧잘 찍으시는데, 아닌 분들은 많이 올려도 뭐 일만, 이만 혹은 천 단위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릴스를 잘하고 말고를 떠나서 천만 정도의 초대박이 내려면 이 얻어 걸리는 거 운이 무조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 운이라는 게 로또도 최소한 그걸 사는 수고라도 해야 맞을 가능성이 생기는 것처럼 릴스나 콘텐츠도 꾸준히 올려야 얻어 걸릴 확률이 생긴다는 것이죠. 아니 최소한 로또를 많이 사든가 여러 번 사든가 해야 조금이라도 확률이 올라가잖아요. 근데 릴스는 로또처럼 돈 쓸 필요도 없고 대표님들 꾸준히 삼 개월, 육 개월 최소 일주일에 세 개 정도 올려본다는 생각으로 인스타그램 해보세요. 탐색 탭이나 지금 보여드리는 숏포스트 통해 레퍼런스 찾고 벤치마킹 해보세요. 사람들이 어떤 주제를 좋아하나, 댓글을 보니까 이 부분에 공감을 많이 하는구나. 아, 이 사람은 구도를 이렇게 찍었네. 후킹 멘트를 이렇게 치는구나. 난 이렇게 단어를 써봐야겠다. 그리고 쭉 올려보다가 회고를 하는 거예요. 아, 이번 릴스는 좋아요, 공유, 저장이 저번보다 좀 적게 찍혔네. 뭐가 문제였을까? 다음번엔 뭐 이렇게 속구점을 바꿔볼까? 후킹 멘트를 다르게 해볼까? 이미지 분위기를 바꿔볼까? 아, 오디오가 별로였구나. 마이크를 사야 되나? 이렇게 계속 스스로 피드백하면서 개선해 나가면 실력도 쌓인다고요. 로또는 아무리 사도 확률이 같지만 릴스는 올리다 보면 내가 실력이 는다고요. 제가 천만 릴스들의 공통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했을 때 뭐 어려운 거나 특별한 거 있었나요? 특별한 점이 없어요. 결국 뻔하고 시시한 답이에요. 아니, 천만 넘는 애들도 엄청난 내용을 담고 있거나 놀라운 감도의 편집을 보여주거나 이런 게 아니거든요. 대부분 성공한 릴스들은 기본 원칙을 잘 지키고 그 기본을 꾸준히 실천하고 있을 뿐이에요. 그러다가 운이 맞으면 빵 터지는 거죠. 제 이 영상을 보실 정도면 다른 유튜브 영상부터 심지어 유료 강의를 보시는 분들, 대표님들도 꽤 많으실 텐데요. 대표님들은 이미 답을 다 알고 계세요. 실행을 안 하실 뿐이죠. 시험을 잘 보는 방법, 다이어트 하는 방법, 영어를 잘하는 방법, 우리 모두 마음속에 답을 갖고 있어요. 실행을 안 할 뿐인 것이죠. 이제는 검색이랑 강의 그만 보시고 실행을 하자고요. 제가 터지는 릴스 만들기 위한 체크리스트 말씀드릴 테니까요. 만들어 보세요. 일 번, 내 영상에 관심을 가질 타겟의 모수가 너무 적진 않은가? 인스타는 검색 기반이 아니다 보니까 타겟은 좁게 설정해도 이 어그로는 많은 사람들한테 끌어야 돼요. 그래서 너무 좁은 키워드보다는 상위어를 써주는 게 좋거든요. 예를 들면 아이폰 십일 쓰시는 분들은 이거 꼭 봐야 됩니다. 이건 좀 모수가 적을 수가 있으니까 좀 넓히자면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꼭 봐야 됩니다. 더 넓히면 스마트폰 쓰는 분들은 꼭 봐야 합니다. 이렇게 상위어를 통해 내 영상을 볼 사람들의 모수를 넓히면 좋습니다. 이 번, 내가 하고 싶은 주제가 아니라 정말 내 타겟들이 원하는 주제가 맞는가? 이거를 확인하셔야 돼요. 내가 보여주고 싶은 거면 사람들도 관심이 있을 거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절대 아닙니다. 내 타겟의 시청자들은 서울, 경기 김치찌개 맛집을 찾고 싶어 하는데 내가 올리려고 하는 건 김치찌개를 더 맛있게 끓이는 꿀팁, 이거는 결이 안 맞는다는 거예요. 이거 진짜 좋은 정보고 다들 좋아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되잖아요. 근데 타겟의 욕구가 안 맞으면 결과물이 좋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탐색 탭에서 리서치하거나 아니면 검색 탭, 쇼포스트에서 내 분야 검색을 해가지고 내 분야에서 지금 사람들이 뭘 좋아하는지를 뽑아내야 돼요. 내가 감으로써 이게 좋겠지라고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삼 번, 처음 시작하고 삼 초 안에 이 영상을 넘기지 않도록 하는 후킹이 있는가, 이걸 체크해야 됩니다. 글이든 첫 이미지든 소리든 이게 제일 중요해요. 자극적인 카피를 통해서 호기심이나 흥미를 유발할 수도 있고, 남들은 잘 모르는 정보를 알려주겠다라고 후킹을 걸 수도 있고, 뭐 어떤 제품을 썼을 때 뭐 before after를 빠르게 보여줘서 이거 뭔데 어떻게 하는 건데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화면 전환을 빠르게 해서 그냥 사람이 계속 보게 만드는 무궁무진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사 번, 영상에 지루한 부분이 단 일 초도 있으면 안 된다는 거. 짧고 빠른 호흡을 가져가 주시고요. 오 번, 트렌디한 비지엠이나 깔끔한 내레이션을 썼는가 체크해야 됩니다. 노출 면에서도 가점을 받고요. 아까 삼 초 후킹이나 지루한 부분 없애야 된다고 하는 그 부분과 일맥상통하는 부분입니다. 육 번, 이 콘텐츠가 공유, 저장, 좋아요 등을 이끌어낼 수 있는 콘텐츠인가 확인해야 됩니다. 인스타그램에서 가장 중요한 지표는요, 조회수 대비 공유가 얼마나 높은지가 제일 중요하고요. 인스타그램은 유저들이 이 인스타그램 안에 계속 머물기를 원하기 때문에 공유와 저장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공유와 저장을 유도하는 말이라든지 글이라든지 이런 행동 유도가 필요해요. 이 여섯 가지 체크리스트 보시면서 릴스 일주일에 세 개 만들기 목표를 잡고요. 그리고 이걸 삼 개월만 해보는 거예요. 우리가 투자를 받았거나 마케팅 예산이 충분해서 다른 마케팅 활동을 할 수 있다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닌 시간과 예산이 부족한 일 인 브랜드라면 현 시점에서 에스엔에스는 필수입니다. 공짜로 이렇게 효율을 낼 수 있는 수단이 없어요. 아, 난 이렇게 말해줘도 잘 모르겠어. 아, 난 진짜 할 줄 몰라. 아, 난 이런 에스엔에스 잘 모르고 요즘 젊은 사람들처럼 느낌있고 이쁘게 콘텐츠 만들 줄 몰라 하시는 분들, 대표님들, 과연 정말 할 줄 몰라인지 아니면 하기 싫어, 하기 귀찮아인지 솔직하게 생각해 봅시다. 막말로 대표님들한테 누가 야, 십억 줄 테니까 이 영상이랑 비슷하게 릴스 찍어와 라면 어떻게든 배워와서 찍으실 거잖아요. 근데 이 십억이요, 누가 준다고 소리 안 해도 내가 이 촬영하고 편집하는 법 배워서 에스엔에스 잘하면 요즘에는 십억을 벌 수 있다고요. 사업 시작할 때 못해도 십억은 벌 생각으로 시작하잖아요. 잘 찍는 법을 모르겠어요? 유튜브 보고 연습하세요. 필요하다면 숨고나 크멍에서 전문가에게 배우세요. 클래스 백일 같은 곳에서도 관련 강의가 정말 많습니다. 앞으로 내가 이것으로 매출을 낸다고 생각을 한다면, 내가 사업을 꾸려가는데 촬영 기술이 필요하다면 투자는 해야죠. 편집하는 법을 모르겠어요? 역시 유튜브에서 검색하시거나 강의 들으세요. 편집 관련해서는 촬영보다도 더 좋은 강의들이 많습니다. 사실 이 정도의 촬영과 편집이요, 이 정도 때깔 내는 거 배우고 익숙해지면 그렇게 고난이도 아닙니다. 이분들도 처음에 다 시도하면서 배웠을 것이고요. 사업을 하고 돈을 번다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이백만 원, 삼백만 원을 벌기 위해서 남들은 직장에서 아홉 시간씩 주말 빼고 매일 일하는데, 우린 이것보다 더 벌 건데 그것보다 더 많은 노력, 더 많은 시간 투자, 더 많은 비용의 투자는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마케팅 관련해서 항상 찾고 있어요. 뭔가 특별한 세팅값이라든지 뭐 이런 게 있으면 떡상한다든지 뭔가 남들은 잘 모르는 치트키나 인사이트 같은 것들이 있을 것만 같은데, 제가 이천십칠 년부터 마케팅을 했고 이천이십일 년부터 릴스 같은 거 건드려 봤는데요. 그런 게 없더라고요. 그냥 매번 후회되는 건 아, 그냥 좀 더 일찍 시작해볼 걸 이거였어요. 근데 아까 공통점 중에 그거 있었죠. 팔로워 수 상관없다고. 최근에 인스타그램 씨이오 아담 모세리가 아예 밝히기도 했고요. 지금 시작해도 릴스 몇 개 터지면 일만 팔로워는 정말 금방이거든요. 지금 시작하셔야 돼요. 지금부터 시작해서 지금 꾸준히 하셔야 돼요. 지금 현재 유튜브 구독자 전세계 일 위 미스터비스트가요, 이천십이 년에 유튜브를 시작해서 오 년 동안 구독자가 삼만 명밖에 안 됐었어요. 그리고 작년에 유튜브 판을 휩쓸었었던 그 다나카 그분 계시죠? 그분도 그 컨셉을 오 년 동안 했다가 작년에 빵 터진 거고요. 미스터비스트가 옛날에 인터뷰한 게 있거든요. 유튜브로 성공하고 싶으면 퀄리티 신경 쓰지 말고 처음에는 영상 백 개부터 만들라고. 얼른 시작해서 꾸준히 해나가는 것. 그게 팔로워를 늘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